봐야 된다거나. 아, 뭐지? 어? 휘발유 통 아님? 지, 얼마치 넣어드릴까요? 오만 원이요. 어! 어, 물 뿌리개다. 이게 진짜 백 퍼센트 물 뿌리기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물, 물, 물 모양 같지 않나요? 밑에 이 모양? 어, 금방 동그라미 떴어. 아, 이거 맞다. 어, 이거 물 뿌리기가 아니라 뭐지, 이거? 아니, 이거 뭐야? 잠깐만, 각도 좀 맞춰줘야 되거든? 이게 뭐야? 아니, 무슨 모양이지? 잠깐만, 각도 좀. 내가 보기엔 근데 위에 게 아닌 것 같아, 근데. 아, 이거네. 이게 뭐지 도대체? 아니, 이게 뭐야? 뭐야? 파이프? 아니, 뭐야. <laughs> 파이프! 아, 음. 아, 이거, 이거 원래 모양으로 안 돌려도 돼요. 이게 뭐지? 뭘까? 오잉? 어? 이거 그거다. 저격총이네. 딱 보니까 저격총. 그런 것 같은데? 전화기라고? 어? 진짜로. 진짜 전화기네. 어? 진짜다.
오, 전화기다. 오, 이걸 어떻게 알았대? 어, 밑으로 가야 된다. 어, 가위네. 오, 가위다. 오, 쉬웠어. 어, 이거 모양 맞출 수 있겠는걸? 어? 벤, 벤츠 아니야, 이거? 그, 뭐야. 어? 이게 맞다고? 이게 맞다는데? 이게 맞대. 이거래. 아, 재봉틀! 아, 재봉틀. 아, 재봉틀 거꾸로, 아, 재봉틀, 아. 뭐 일단 이렇게 돌려서 생각하는 게 낫지 않나? 근데 잠깐 재봉틀이 어떻게 생긴지 좀 까먹은 것 같거든요? 제 머릿속에서. 이게 맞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삼. 오케이, 오케이. 재봉틀 어떻게 생긴지 이제, 이제 생각났어. 좋았어. 이거다. 진짜 이거다. 이건 백 퍼센트. 이게 아니라고 할 수 없어. 모양이 약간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맞는데. 누가 봐도 아니라고? 왜? 이거 맞는 것 같은데. 이상하단 말이지? 순서를 바꿔보세요. 오케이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것도 아, 오케이. 이거 아니야? 그러니까 중앙에 재봉된 바늘인데 이게 더 커야 맞는 거야, 그림자성으로. 그러니까 이거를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맞지. 자, 합체. 아니, 수반 뭐지? <laughs> 아, 이렇게. 아, 오케이. 모르겠네. 아, 빨간가? 오, 오, 신이시여. 점이 힌트가 아니라, 잠깐만. 아까 동그라미 떴어. 이게 맞다는데? 아, 돌려야 되는 것 같구만. 이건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거를 반대로. 왜 반대로 하라는 거지? 아닌데. 아, 이거 상관없는데, 이거, 크기. 잠시만요. 이게 맞단 말이지? 한 이쯤에 오는 게 맞대. 그러면 이거를 이게 문제인데. 이걸 여기 합치는 거 아니잖아. 저거 돌려야 되잖아. 이거. 근데 돌리면은 깨져버려. 없어져. 동그라미가. 보이시죠? 봐봐요. 이걸 또 이쪽으로 돌리면 이게 맞대. 어쩌라고 뭐. 재봉틀 아닌 거 아니야 이거? 어, 근데 재봉틀 맞는데?
설마 막 진짜 우리가 상상치 못했던 그런 건 아니겠지? 어, 이거 맞는데? 이게 맞네. 아, 오케이. 모르겠구만. 어... 어? 뭐야? 선풍, 야, 아니잖아, 여러분. 나 욕했던 사람 나와라. 필름 카메라잖아. 대박. 와, 극소름, 진심. 소름인데? 아니, 나 재봉틀 나 욕했던 사람 나와. 솔직히. 필름 카메라네. 와, 이거 진짜 아무도 생각 못했다, 이거는. 와. 욕해놓고 미안하다냐? 그럼 나도 욕하고 미안하다 하면은 되나? 와, 대박이다. 이 게임 저 진짜 재밌는데? 이거 엄청 많을 건데, 뒤에? 우리 이거 한번 날 잡아서 끝까지 해볼까? 진짜로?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날 잡아서 진짜 끝까지 해보죠. 그, 페트와 매트 방송이 있을 거예요. 어, 언제지? 잠깐만. 일정에, 어, 일정에 아직 사월달 게 안 올라왔네. 오늘인가? 내일 올라오나? 오늘인가? 제 핸드폰 볼게요. 핸드폰에 보면은 제가 방송을 목금을 잡았는데 목금 중에 페트와 매트 방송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때 페트와 매트 방송이 있는 날에 이거 끝까지 한번 깨보죠. 어때요? 다음 주, 다음 주 말하는 거예요. 다음 주 목금에, 목금이 언제죠? 사월 구일이나 십일 날에 제가 페트와 매트 방송이 있습니다. 하루가. 근데 그날에 제가 이 게임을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. 시간 되는 대로. 알겠죠? 그때 한번 끝까지 해보죠. 이거 완전 재밌는데? 오늘 여기까지 하죠, 이 게임.